자, 시어머니하고 이렇게 한판 그 폭력 쓰면서 이렇게 한판 뜨는 며느리도 있죠. 가끔 그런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죠? 그게 제극인이에요. 그게 제극인이야. 그럼 아예, 아예 제가 이겨버리면 이게 게임이 아웃이 되어버리면 아무 일이 없어요. 이게 팽팽할 때 머리채 잡고 싸우는 거야. 아예 있잖아. 인생이 왕 해버려갖고 이 제가 숨도 못 쉬면은 눌려 사는 거죠. 뭐 때문에 눌렸어요? 재물 때문에 눌린 거야. 시어머니 재물 때문에. 재가 많고 인성이 약하면 뭐죠? 며느리가 이미 뭘 가진 거예요? 예, 힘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가, 누가 누구 눈치를 봐요? 시어머니가 며느리 눈치 보는 거예요.
그럼 그게 지금 이게 형태가 그런데 아들 사주, 며느리 사주, 시어머니 사주 어디에 있을 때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모든 사주에.
그 중에 누가 하나라도 그렇게 되어 있으면 한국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
네. 네. 만일에 남자인데 재성이 위로 올라왔다. 그러면 남자 사주예요. 그 부인의 권력이 올라왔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그, 그 집 남자는, 이 남자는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우리 와이프하고 시어머니하고 이, 이 신경전에 내 머리가 너무 지끈지끈하다 이렇게 얘기 안 하겠어요? 그러니까 남자 사주 여자 사주 가릴 거 없어. 질서! 질서는 재생관이에요. 재생관. 제가 아래에 있으면은 명령 이렇게 하달이 딱 질서가 잡힌 거예요. 근데 제가 위로 올라오게 되면 질서가 깨져버린 거예요.
여자에게 재성은 며- 시어머니잖아요.
네.
그럼 여자 사주에서 재성이 위로 가면 시어머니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
여자 사주에, 여자 사주에 제가 올라왔죠. 이미 시어머니를 이겼어. 제가 위로 올라오면. 시어머니가 와도 아침 열 시에 일어나. 내가 밥, 밥, 밥 먹고 싶을 때 밥을 해. 제가 올라오면.
아예 제가 없으면
아예 제가 없으면은요, 그거를 인식이 안 돼.
왔는지 안 왔는지.
예. 그리고 시어머니가 안 찾아와. 오히려 시어머니가 밥을 해갖고 준다니까. 무재라는 거는 어린아이란 얘기죠. 그죠? 눈치 안 본다는 얘기. 애, 애들 눈치 봐요? 안 보잖아.
알면서 가만히 누워있는 사람하고, 어? 알면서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하고 몰라서 이렇게 그 꿈나라에 헤매고 자고 있는 사람하고 누가 벌을 받을 것 같아요? 알면서 누워있는 거야. 그러니까 알면서 누워있다는 얘기는 죄가 있다는 얘기예요. 저게 어떻게 생각해서 시어머니가 저게 일부러 누워있다 이러는 거야. 무죄는 누워있으면 어떻게 볼까요?
돌려서
쟤는 원래 저래. 쟤는 자야 돼. 안 들리는 거야, 소리가. 주방에 뭐 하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근데 제가 요만큼이라도 있잖아요. 그럼 소리가 들려. 알면서 누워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계속 누워있겠어? 그러니까 뻔뻔하다, 뻔뻔하다, 뻔뻔해지려면은 제가 인을 아예 밟아버려야 돼. 객관적으로 봤을 때. 예. 아예 재성이 왕해가지고 인성을 밟아버렸잖아요. 그죠? 그럼 그냥 당당해버려. 뻔뻔해버려. 자꾸 있잖아요. 사주에서 재성은 누구다, 인성은 누구다 이렇게 역할을, 역할을 이렇게 정하지 마세요. 재성, 인성 다 내가 하는 거야. 음. 그러면 제가, 재와 인성이 균등하게 비슷하면은요, 요거는 사랑받는 며느리야. 이건 눈치가 빨, 굉장히 빨라요. 눈치가 없는 거는 이 재와 인성의 균형이 이렇게 기울었을 때. 근데 눈치가 빨라가지고 뭐든지 받을 복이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재와 인성이 비슷해야 돼. 꼭 여자뿐만 아니라 자기 사주에 재와 인성이 비슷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때 재는 올라오면 안 돼. 재는 밑에 있어야 돼. 재가 위로 올라오면은요, 미움받고 시작해 이미. 자, 재가 위로 올라오면 특히 정재, 편재는 재극인 안 하잖아. 정재를, 정인을 극하지 않잖아. 그죠? 근데 정재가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일단 내가 편할 권리를 깼잖아. 인성을 깼잖아. 그래서 깼기 때문에 이거 미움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잘해도 미움받아. 그래서 부모가, 우리 집 부모가 돈이 많아갖고 내가 가끔 알랑방구만 끼면은 집도 사주고 재물을 준다. 그건 뭐냐? 재왕인왕. 그러니까 재왕인왕이 부잣집 뭐 하는 사주예요? 임대업자. 그 재산 내가 만들었어요? 아니에요. 부모가 만든 거야. 부모가 만든 거 내가 뭐 하러 다니는 거예요? 수금하러 다니면 돼. 월세 받으러 다니면 돼.
이게 또 질문 있으신가요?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편인격이, 편인격이 고생을 하면서 자기를 개발하려면 편, 제가 왕해야 돼. 근데 그거 안 하고 이 길을 택하지 않고 등쳐먹고 살고 싶다. 이러면 관이 왕하면 돼. 그 등은 멀리 있는 등이 아니야. 아버지 등이 될 수도 있고 어머니 등이 될 수도 있고 배우자 등이 될 수 있고 자식 등이 될 수 있어요. 이거 다 해당이 돼요. 어릴 때는 부모, 그 다음에 젊을 때는 배우자, 늙으면 자식. 일단 사주에 관이 왕하면 자식이 잘 돼 있어요. 그 장윤정인가? 이게 돈 많이 벌어갖고 부모, 엄마가 다 가져갔다며. 이게 관설이에요. 이게 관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자루에 구멍이 뚫려 있는 거야. 채워도 채워도 이게 밑빠진 독이란 뜻이에요. 그 일단은 편인이니까 이 육체 노동하면서 돈 안 벌죠. 뭘로 벌어요? 노래, 정신하니까 막 공부 막 이렇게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돼. 유희도 다 정신작용 아니에요? 춤추는 거 이것도 정신작용이죠.
예술.
예술 전부 다. 그러니까 밥 먹고 사는 거 말고 하는 모든 행위는 다 정신작용이야. 춤추고 뭐 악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막 형이상학적인 거 막 그런 예, 그런 공부 이런 거 다. 철학 다 그 인성 부분이잖아요. 무형은 다 거기에 편 인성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남자가 인성이 많으면 자꾸 받으려고 하는 기운이 강한 거잖아요.
그렇죠. 갖다 버리세요. <laughs> 남자가 인성이 많으면 인성은 자기가 일하는 게 아니에요. 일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 이, 이 노예를, 노예를 알아보는 눈을 갖고 있어요.
편인이든 정인이든 같은 역할을 하는데 어떤 차이가 있어요?
똑같아요. 예. 똑같은데, 똑같은데 정인이라는 것은 현실적인 거 있잖아. 돈. 음, 내가 편하게 살기 위해서 노예가 필요한 거고, 편인이라는 거는 내가 지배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오는 거야. 그 사람을. 가둬놓고 내 말 들어라. 너는 여기에서만 움직여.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편인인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한테 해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원하는 대로.
오히려 편인은 줘요, 근데. 음.
그러니까 자기 말 잘 들어주고.
음, 자기 말 잘 듣는 대신에 내가 뭐든지 다 주겠다는 거예요.
자, 편인이 돈 버는 이유는 밖에 가서 벌어와고 누구 집에 있는 사람한테 쏟아부으려고 버는 거예요. 정인이 돈 버는 이유는 벌어서 나를, 나한테 가져오기 위해서.
아, 며칠 전에 그 편인 왕사마리 친구놈하고 술 한잔 먹었는데 그냥 밤새도록 그냥 붙잡아 놓고 그냥 지 하소연하고 술값은 술값은 지가 내죠.
음. 그쵸. 대신에, 예, 술값도 다 돼.
아니 아니까 그냥 더 줬죠 그냥 내 돈 안 쓰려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내 말만 잘 들으면 다 주겠다 이거야. 집도 사주고 뭐도 해주고 다 해주겠다는 거예요.
편인은 의심을 항상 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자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그 사람을 신뢰했다는 거네요.
그렇죠.
신뢰한 상대에 대해서는 자기가 다 뭐 쓰기도 하고 열기도 한다는
음. 음. 그러니까 편인은 너랑 나랑 같은지 맞춰보자 이거야. 네 머릿속에는 정신세계랑 내 머릿속에 내가 생각하는 철학이나 이런 것이 같으냐 이거지. 같으면 삼 박 사 일 술 먹으면서 그 술값 자기가 다 대고 호텔 다 잡아주고 다 해줘요. 그게 편인이야.
그런 걸 안 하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죠.
안 드는 거죠. 그러니까 편인이 그런 사람이 있으려면 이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만약에 이게 없으면 같이 술 먹을 사람이 없어요. 술을 먹어도 열받아서 와. 왜냐하면 가서 얘기를 했는데 도무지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내 이상, 내 철학에 대해서 동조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
아니, 거의 쉽게 얘기해서 또라이죠. 그냥 사 차원.
그 사 차원이죠.
예, 사차원적 얘기하니까 안 들어줘.
엉뚱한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이상한 거 얘기했어. 이상한 거. 근데 야, 하면 어떻게 그런 하면서 막 침을 내면서 얘기하죠. 그날 밤새도록 술 먹은 거 있잖아요. 백 명이 먹어도 술값 다 계산해요. 왜냐하면 편인은 너무 말을 하고 싶은 사람이야. 인성은 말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식상은 지쳐갖고 말 안 해. 인성이 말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말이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나온다고. 왜 안 나오겠어요? 들을 만한 인간이 없다 이거야. 너는 내 말 들을 가치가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비겁이 있으면 들을 만한 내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동조해주는 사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정인격도 마찬가지야. 정인격도 비겁이 있으면 내 생각에 동조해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인격도 비겁이 사주에 있다 이러면 돈 잘 써요. 팡팡 써. 돈 잘 쓰니까 또 돈 벌어야 되겠죠. 또 이 비겁들이 나중에 뭐 해줍니까? 식상을 생해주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노동력이 되는 거야. 콜하면 밥 사줬잖아 옛날에. 그러니까 전화 한 통 하면은 번개같이 달려오지 다. 평소에 먹여놨잖아.
평소에 한 번씩 봉투 날렸잖아요. 이렇게. 봉투 이렇게 다 줬잖아요. 그러니까 말 잘 듣지.
비겁이 없으면 평생 혼자겠네요.
평생 혼자죠.
그럼 비겁은 들어올 때 잠깐.
그, 그러면 편인격이 비겁이 없잖아요. 그러면 늘 떠날라 그래. 어딘가로. 이상세계로. 그래서 뭐 세계 일주를 한다든가 아니면 무슨 뭐 어디 가서 산에 들어가서 뭐 굴 안에 들어가서 뭔가 뭐를 파러 간다든가 이런 거 있죠. 이거 하러 가. 왜냐면 이 세상에는 나하고 말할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저기 하러 가는, 도 닦으러 가는 거예요. 음. 고행하러 가는 거야, 스스로. 예. 그러니까 이쪽이 많으면 즐거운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걸어가는데 뒤에 이렇게 많이 따라와. 대신에 이 사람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다 먹여 살려야 돼. 그래도 기뻐요.
운에서 들어오는 건 별로 작용을 못하는 거예요.
운에서 들어오면은 이제 사람을 만나는 거죠. 그러면 그럴 때 결혼도 하고, 예? 결혼도 하고 또 취직도 되고. 왜냐하면 이게 살아야 될 이유거든. 돈 벌어야 될 이유잖아요. 아니면 사람이 생겼잖아. 물건이 생겼잖아. 어, 고양이가 생겼잖아요. 고양이가 추루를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내가 열심히 돈 벌어야 되겠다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명분이 생긴 거야, 내한테.